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교수입니다. 예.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주식시장에 대해서 지금 뭐 이것저것 뭐 이렇게 <clears throat> 개미들하고 좀 연관된 것들이 많아요. 그죠? 예, 뭐 대주주 뭐 기준이라든가 뭐 코스피가 뭐 5천을 뭐 목표로 가니 안 가니 뭐 지금 최대치를 다시 한번 드디어 몇 년 만에 탈환을 했니 많이 뭐 말이 많은데 그런 걸 너무 찔리지 마시고요. 코스피가 가도 가는 놈만 갑니다. 코스피가 가도 안 가는 놈은 안 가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갈 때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다 가는 게 아니에요. 가는 놈은 가는데 안 가는 놈은 안 가요. 대충은 이제, 대략 이제 무슨 얘기냐면 코스피가 잘 안 가던 시절에 갔던 애들은 코스피가 잘 갈 때는 또 안 가고 처져 있어요. 코스닥이 안 가던 시절에 잘 갔던 애들은 코스닥이 또 쭉쭉 뻗어 올라가면 이런 애들은 이미 한번 갔기 때문에 또 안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방송이 자꾸 이제 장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언론에서 얘기를 해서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건데 <clears throat> 가야 가는가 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슨 1년 뒤, 뭐 몇 개월 뒤, 뭐 코스피 지수가 뭐 얼마 장래적인 미래지향적인 뭐 발전성 뭐 이런 거는 몇 발자국 뒤에 얘기고요. 우리 개미 입장에서는 그냥 뭐 제가 늘 강조하지만 한 발자국도 아니에요. 반 발자국 정도만 딱 내다보고 괜찮네. 그럼 가는 겁니다. 투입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어려운데 반 발자국 내다보니까 아, 현재보다 뭐가 어려워. 그러면 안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이렇게 그 메이저 방송에서도 너무 부추기는 감이 있어서 옛날에 동학개미 얘기 나왔을 때 자꾸 생각이 나서 그런데 여러분들 동학개미라는 그 단어가 뭐라 그럴까? 너만 주식 안 하면 너만 도태당하는 거야. 이런 뜻으로 그게 나온 말이에요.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어원의 그 시발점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동학개미라는 말은 그냥 이 개미들을 주식 판때기에 앉히기 위한 그냥 포섭이었을 뿐입니다. 예. 그 동학개미 운동이 일어났다고 해서 월급 잘 받고 절약 잘 하고 개돈 잘 아니 개돈은 아니고요. <laughs> 적금 잘 붓고 있던 사람들이 잘못됐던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적금 잘 붓고 월급 잘 받고 뭐 했던 사람들이 주식시장으로 뛰어들면서 그 돈이 다 증발해버린 거예요. 그게 동학개미 운동입니다. 동학개미라고 해서 여러분들 옆 사람이나 뒷사람이나 앞사람 아무나 찾아보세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 있나? 있으면은 한 0. 한 3%? 예, 0.3%, 1%도 안 돼요. 나머지 뭐 99.7%는 다 돈을 잃었을 겁니다. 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래요. 근데 주식 전체 시장에서는 번 사람들은 있죠. 근데 물론 기관이나 뭐 개인이나 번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원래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동학개미가 일어나기 전에도 주식을 잘했고, 예, 동학개미가 일어나기 전에도 못했던 사람은 동학개미가 일어난 다음에도 역시나 손실이 많았습니다. 그걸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큐라클 괜찮네요. 뭐 갈 만큼 다 갔네요. 그죠? 요 올라가기가 쉽죠? 여기만 통과되면 여기까지 올라가기가 쉬워요. 그죠? 여기까지 올라가기 쉬운데 진짜 여기를 가느냐 안 가느냐 모르겠어요. 100%, 90%면 한 3상 정도 될 텐데 큐라클이 3상을 갈지 안 갈지 모르겠네요. 일단 해외 차트는 보나마나죠. 예, 좋을 겁니다. 좋습니다. 갭에서 무너졌어요. 0.46 갭에서 무너졌습니다. 무너졌는데 우리나라 지수 마냥 20선이나 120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나스닥은 이 선만 깨지 않으면 20선, 22평선에 돼 있는 이 선, 그 바로 위에 여기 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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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는 상관없다. 예, 상관없다. 근데 여기를 깼을 때 이렇게 확 다 깼을 때 이럴 때가 문제인 거지 나머지는 상관없다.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미국은 당분간 계속 좋을 겁니다. 분위기 보니까 그래요. 띵띵띵 지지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삼각지지라고도 하죠. 근데 가운데가 이렇게 깊으면 이제 삼각지지라고 할 텐데 삼각형은 아니에요 지금. 근데 어쨌거나 그 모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좋을 겁니다. 당분간 좋을 겁니다. 좋을 겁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질 수도 있고요. 정말 무식하게 깰 때는 개파라고 이렇게 깰 때도 있습니다. 정말 무식하게 깰 때는. 그러니까 미국 지수매매 하시는 분들, 예, 조심하십시오. 자꾸 좋다고 좋다고 하니까 그냥 난 무조건 살 거야 또 이렇게 들어가시지 말고요. 어이구 뭐야. 그리고 뭐 잘못했네. 저기요. 보정을 해야겠네요. 뭐 잘못했네요. 예, 깜짝 놀랐네요. 예. <clears throat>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나스닥은 일단 그렇고요. 나스닥은 그렇고 오늘 상한가 우리 지수는 이제 올라가는 힘이 좀 약해 보이죠? 제가 이제 어저께 방송한 거 안 지웠는데요. 어저께 제가 그랬죠? 여기서 무너질 거, 아이고. 어저께 여기서 조정할 수도 있고 여기서 조정할 수도 있고 여기서 조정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조정을 마음속에 좀 염두를 해둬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올라갔는데 오늘도 올라간 거 치고는 이제 0%에서 갭을 좀 떴어요. 근데 오늘 제가 보니까 코스닥이 필요 이상으로 갭을 너무 많이 떴더라고요. 미국장 같지 않게. 미국장은 어저께 갭에서 무너졌는데 오늘 우리 장은 0.8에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대충. 그래서 제가 아까 어디죠? 밴드에 잠깐 채팅을 했습니다. 9시 3분인가 뭐 4분쯤에 갭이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떴네요. 코스닥, 코스피가 갭에서 이렇게 무너지는 형태로 될 수도 있으니까요. 조심하십시오. 자세 안 나오면 이제 매매 안 하시는 것도 이제 좋다는 식으로 그런 뜻으로 제가 채팅을 한 겁니다. 근데 뭐 매매를 뭐 하셨겠죠. 대개 보면. 그죠? 갭을 너무 많이 떴어요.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떴습니다. 예. 적당히 떴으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떴어요. 그리고 종가에 다시 여기 있는 물량을 받으러 기어 올라가긴 했지만 하여튼 이렇게 되면 우리가 먹을 게 없죠. 코스피가 먹을 게 없는데 우리는 뭐 코스피 종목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단타 개념으로 따지면은 이제 코스닥이니까요. 코스닥도 갭을 떴지만 그럭저럭 할만했어요. 근데 코스피가 평소에 코스닥이 이 정도였으면 제가 별 말을 안 했을 텐데 코스피가 너무 필요 이상으로 갭을 뜨니까 아, 코스피랑 코스닥이랑 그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코스피 올라간다고 해서 코스닥도 올라가고 코스피가 무너진다고 해서 코스닥도 무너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뭐 그럴 때도 있겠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분위기가 코스피가 갭에서 무너질 확률이 있길래 코스닥도 조심을 해야겠구나 싶어서 제가 그 채팅창에다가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조금 조심스러워서. 근데 그렇다고 매매하려고 막 마음 먹은 사람들 괜히 그 김 빠지게 하기 싫어서 그냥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 초반에는 비리비리했어요. 근데 그렇다손 치더라도 오늘 갈놈은 다 갔어요. 예상 제가 보면은 갈놈은 다 갔는데 여하튼 지금 코스닥도 그렇고요. 코스피도 그렇고요. 코브라 대가리 마냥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근데 제가 이제 코브라 대가리라고 여기서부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올라가는 파워가 가만히 보면은 봉의 크기가 크고 크고 그렇고 그렇고 크고 컸는데 지금 땡 이렇게 짧게 나왔죠. 짧게 나왔어요. 요게 여기 짧게 나왔습니다. 그죠? 짧게 나오죠. 이거 그린 건데 너무 길게 그렸네. 하여튼 이러면은 이렇게 라운드가 이렇게 질 확률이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여기까지 갈지 여기까지 갈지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예, 라운드 될 확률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정이 불가피하다. 물론 여기서 조정을 하는 척 하다가 음봉 한두 개 때리고 또 올라갈 수는 있어요. 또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불안불안하다는 거는 마찬가지인 겁니다. 예, 여기 갈 만큼 갔어요. 돌파를 했으니까 이제 무너져야 정상, 무너진다는 표현보다는 조정을 좀 하고 가야 안정되게 갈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조정도 지금 이렇게 조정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간 거에 반이 아니고 여기서 조정할 확률도 있어요. 819포인트에서 819포인트까지 조정하고 다시 올라갈 확률도 생겼어요. 근데 원래는 제 생각에는 809포인트까지는 무너져야, 아니면 그 이하로 809보다도 더 이하로 무너져야 아마 그럭저럭 장이 괜찮을 겁니다. 근데 지금 좀 지수가 많이 올라왔죠. 예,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체감을 못하나 본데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여기도 올라간 적 있지 않냐. 그런데 여기는 코로나 때 특수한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특수한 경우를 빼고 보면은 내려와서 반등을 해서 조정이 반인 자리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왔으니까 보통 우리 뭐라 그러죠? 소위 자리에서 반자리에서 여기서 무언가를 반자리를 깨면은 그래도 중간까지는 올라간다. 지금 다 올라온 거예요. 다 올라왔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자꾸 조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여기서 조정을 했어야 되는데 무너졌다가 반을 왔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얘는 내려가는 거로 결정이 났습니다. 내려가는 결정이 나면 다시 반 정도까지는 올라오거든요. 지금 그게 840인가? 대충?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40. 근데 보면은 거의 딱 찍히죠? 예, 딱 찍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무너질 것 같으니까 제가 자꾸 이렇게 침으로 무너질 것 같으니까 자꾸 조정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하루 만에 무너지는 걸 표현한 거고요. 보통 저렇게 안 되죠. 하루 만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하루 만에 무너질 수도 있는데 보통은 요렇게 갭에서 이렇게 무너지고 요렇게 무너지죠. 요렇게. 예. 작은 봉 서너 개로. 그죠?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는 드물죠. 물론 있긴 있지만 드뭅니다. 그러니까 지수는 여러분들 조정이 불가피하다. 그러니까 조금 그 지수가 내려가는 거, 물론 지수가 내려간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내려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근데 보통 우리 그 게임에서도 물량에 장사 없다는 말이 있듯이 이 주식에서도 지수에는 지수 하락하는 거에는 장사가 없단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방산주 애들도 이상하게 뭐 전쟁 뭐 이런 거랑 별로 관계가 제 느낌 체감상 없는 것 같은데 방산주 보세요. 갑자기 막 양봉들이 막 범한퓨얼셀도 뭐 다른, 물론 다른 뭐 이슈도 있겠죠. 뭐 뭘 개발했다느니 뭐 계약 체결했다느니 뭔 이슈가 있겠죠. 근데 방산주들이 오늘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가 포섭이 깔리는구나 이제 그 생각은 했습니다. 제가 일단 오늘 예상 체결가 매매 보면은 굉장히 좋았죠. 뭐 잡은 거 다 갔을 거예요. 뭐를 잡아도 다 갔을, 아, 물론 여기 밑에는 없네요. 예. 뭐를 잡아도 다 갔을 이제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장은 초반엔 좋았는데 이제 조심조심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이미 지나가는, 조심조심 할 때가 이미 며칠 지났어요. 오늘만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계속 마음속에 좀 염두를 하고 계십시오. 일단 지수도 그렇게 봤고요. 오늘 큐라클부터 보겠습니다. 큐라클 뭐 아까 얘기한 식으로 갈 만큼 다 갔어요. 더 갈까요? 더 갈 수도 있죠. 근데 더 가려면 여기를 돌파를 해야 돼요. 그러면 갭을 많이 뜨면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갭 많이 뜨면. 근데 갭을 어설프게 뜨면은 그냥 그게 다예요. 한 10%가 다네요. 10% 이하로 올라가면 10%가 다고요. 10% 이상에서 올라간다 그러면 18%까지도 공간, 17%까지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갭을 안 뜨면 바닥부터 올라가면 10%, 갭을 좀 많이 뜨면은 17% 이상, 그 이상 올라갑니다. 보수적으로 17%까지 제가 보겠습니다. 보통 20% 이상 보는데 17%까지만 보겠습니다. 예, 보만 큐라클은 그렇고요. 그다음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뭐 이름 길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를 어제 봤었죠. 그 제가 이것저것 길게 보실, 아니, 이거 거래량이 얼마 안 되는 종목이니까 제가 세분화해서 보진 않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입니다. 했더니 지금 점상으로 올라왔죠. 아마 똑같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그냥 가고 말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 올라가도 우리가 손댈 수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도 그렇고요. 이제 덩다리가 얘인데 얘 봐서는 다가 보이죠? 예, 여기 곽청자리 비슷한 건데, 그죠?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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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다 갔어요. 지금 상한가를 가느라고 머리 대가리가 좀 올라왔는데 저는 다 갔다고 보는데 얘가 대장은 아닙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가 대장인 것 같은데 요번 시즌에는. 근데 얘도 제가 봤을 때는 더 보기가 좀 그냥 다 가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얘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얘기할 부분이 없고요. 매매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저렇게 거래량 없는 애들은. 빌리언스는 뭐가 확 딱 하면서 올라갔네요. 강하게. 그래서 강하게 슈팅을 해서 막 갭상승까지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꼭 여기서 상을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갔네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가끔 하는 얘기 있죠. 여기서는 슈팅을 해갖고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올라갔는데 거의 여기 정도면 상한가 비슷하게 올라갔죠. 28%까지, 29%까지 29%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까지 무너져 버리면 얘는 상한가를 안 가는 겁니다. 여기서 놀면, 여기 가면 놀면 어디까지 가죠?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가 제가 자꾸 소위 자리 공부를 해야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이유가 상승한 거에 반 정도 내려왔으면 그 다음번에 머리 꼭대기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다. 어디까지 간다? 예, 모가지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가고 마는 건데 이번에는 여기까지 무너진 게 아니라 여기서 어디까지 무너졌죠? 여기까지만 무너졌죠? 여기까지 무너진 게 아니라 여기까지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을 갈 확률이 있는 겁니다. 만약에 15% 정도까지 무너져, 12, 3%까지 무너졌으면 얘는 이렇게 여기를 봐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잡아서 여기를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이제 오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 매매도 이제 하지 마세요. 이제 시대의 흐름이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이것도 안 가요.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별론데 어쨌거나 얘는 여기까지 무너지지 않고 위에서 깨작깨작 놀았으니까 상 후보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여기서 만약에 깨졌으면 저는 여기서 버렸을 겁니다. 제가 이 종목을 만약에 빌리언스를 잡았다면 여기서 버렸을 거예요. 여기 자동 로스를 해놓고 버려졌을 겁니다. 3% 정도 해놓고 버려졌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자동 로스를 이렇게 바로 밑에다가 상한가 바로 밑에다 하지 말고 한 3% 정도 밑에다 하라는 이유가 요렇게 3% 밑에다 하라는 이유가 얘네가 이 자동 로스를 걸어놓은 애들을 털어버리고 가느라고 주식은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 개미들을 너무 달고 올라가면 올라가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일부러 털으려고 자동 로스 건 애들 518원에다가 걸어놓은 애들 딱 털고 바로 올라가서 또 상한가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이 되고 독도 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어쨌거나 한 29%니까 3%면은 뭐 한 26% 되겠죠. 이렇게 26%나 이렇게 자동 로스를 해놓는 게 맞다고 보는데 저는 이거보다 좀 더 위로 올려요. 왜냐면 이게 다음날 피곤해지는 게 싫어서 어차피 종가 근처에서 이렇게 털고 가는 놈 같으면 다음날도 그렇게 갭을 많이 떠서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먹을 것도 없다 싶어서 저는 그냥 타이트하게 거는데 여러분들은 한 이렇게 상을 들어간 종목이 껐덕껐덕 하면은 자동 로스를 꼭 필수적으로 거는, 자동 로스가 제가 뭐라고 그랬죠? 방탄조끼라고 그랬죠. 근데 이런 것도 한 29%가 보통 29점 몇 프로가 상한가니까 26% 정도에 거시면 됩니다. 26이나 25에 이렇게 거시면 돼요. 저는 좀 타이트하게 걸어. 이런 데다 한 3%에다 딱 거는데 어차피 지랄 맞은 놈 같으면 그냥 난 너를 버리고 다음날 새로 잡겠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여러분들은 또 상한가를 가면 다음날 갭을 먹어야 직성이 풀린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3%보다 조금 밑에 이렇게 한 26%나 25% 이렇게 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저처럼 하든지 3% 밑에다 걸든지 아니면 5%, 4, 5% 밑에다 걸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빌리언스는 어쨌거나 종가 비슷하게 상을 들어간 놈이라고 보고요. 종가는 아니지만 약간 그거 비슷한 놈이에요. 평소에는 본 장에서 96만이었는데 지금 32만, 한 3분의 1, 뭐 그럭저럭. 근데 동전 주식이니까 뭐 잘 모르겠는데 얘가 중간중간에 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저 샌님 마냥 그 선비 마냥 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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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을 좀 받기는 받았어요. 받았는데 여기서 폭발적으로 올라갈 만큼의 물량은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그냥 그 뭐 인사치레 할 정도. 예, 제가 봤을 땐 여기가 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왜 그런지 아시겠죠? 꽉 철용 자리니까 그 돌파선이 끝났네요. 돌파선이 2개 이상인 자리 여기까지. 제가 뭐라고 그랬죠? 20% 이상 밑에서 올라올 때는 뭐라고 그랬죠? 삐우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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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다라고 그랬죠? 예, 그죠? 얘는 지금 상한가를 가느라고 더 올라오긴 했는데 여하튼 120 밑에 꿈은 120이듯이 지금 곽철용 자리 20% 밑에 꿈은 그냥 곽철용 자리 이 자리가 맞아요. 여기가 목표가가 바로 되는 겁니다. 아마 내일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4%, 13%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빌리언스는 13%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개가 더 갔죠. 한선 엔지니어링, 얘는 올라가면서 물량도 이렇게 받았어요. 받긴 받았는데 제가 이게 내려가면서 물량 받는 거에 비해서 효과가 50%도 안 된다고 그랬죠. 매집할 수 있는 양이 50%도 안 된다고 그랬어요. 얘는 나름 신규주인가 본데? 작년에 태어났네요. 신규주네요. 신규주라 잘은 모르겠고요. 예, 뭐 안다고 하는 것도 거짓말이니까. 신규주인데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보이는 거는 올라가면 여기고요. 아니면 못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 13%, 너무 높게 잡았나? 13%. 올라가면 한 13%, 내려가 아니면 올라가지도 못하든가. 그럼 분봉을 봐야겠죠. 뭐 그럭저럭 아, 이게 애프터마켓 주네요. 지금 12만, 지금 대기 물량이 12만인데 12만.
네.
아니야, 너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 저 아이폰 지가 대답을 하냐. 12만이면은 애프터마켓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그런데 그래도 어쨌거나 신규주라서 그냥 이렇게 원래 이렇게 뭔가를 더 이상 쳐다볼 면이 없다. 원래 종목을 선택할 때 한 6가지를 본다, 7가지를 본다 봐야 되는데 이렇게 신규주는 이게 볼 게 없어. 그냥 하나도 없어. 신규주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원론적으로 보는 겁니다. 신규주는 뭐 앞에 내역이 없잖아요. 내역이 없잖아요. 요 하나 있긴 한데 그렇다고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진 않을 테고요. 그죠? 예, 그건 아니, 너무 장기적으로 보는 거고 제가 얘기했죠. 10발자국까지 볼 필요 없다고. 반발자국 앞에만 보면 된다고. 제 생각에는 올라갈라 치면은 20%까지도 가능성은 있는데 저는 13%라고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갭을 10% 이상 뜬다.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올라갈 만 하겠네요. 여기 한 22%까지. 그러니까 20%까지. 내일은 얘는 1차 13%. 근데 갭을 엄청 많이 뜬다. 그럼 20%까지는 볼 수 있으니까 3분의 1을 버리시고 20%, 나머지 3분의 1 가지고 20%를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십시오. 한국 엔지니어링은 그렇게 봤고요. 마지막으로 한국 정밀기계 언제 선을 그었는지 모르겠는데 선이 그어 있는데 보나마나 매물대죠. 예, 매물대인데 거기까지 상을 딱 올라갔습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일단 그럼 이건 제끼고 분봉 보면 강상이죠. 강상인데다가 본 장에서 34만 5천, 지금 11만 9천. 이게 좀 약하네요. 대기 물량이 조금 약해서 그러긴 한데 어쨌거나 강상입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10% 이상은 될 거고, 내일 만약에 얘가 갭을 10% 이상 뜬다. 그러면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 연상 가능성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건 너무 연상은 아니고요. 20% 이상으로 봅시다. 이 정도. 20% 이상, 20%, 19%. 그러니까 내일은 얘는 바닥부터 올라가면 8, 9%, 10% 이상 갭을 뜨면 19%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8, 9%, 8이나 9% 아니면 10, 10, 9%. 그러니까 이렇게 갭이 낮은 데서는 이거, 높은 데서는 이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난 이것저것 자세 안 나온다. 그러면 아침에 갭을 왕창 뜨면 그냥 전량 다 매도하고 빨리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얘는 그렇게 크게 막 뭔가 좀 문제가 많은 애죠. 예, 정지돼 있다, 뭐 됐다, 뭐 문제가 많은 애예요. 그리고 지금 추세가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 추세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종목의 에너지가 계속 무너지고 있어요. 그죠? 예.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무너지고, 그럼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또 무너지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18에서 아니 8에 뭐 10% 이하로 갭을 뜨면 8%까지만 보시고요. 10% 이상 갭을 뜨면 19%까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금요일이니까요. 내일 금요일은 아시죠? 예, 무조건 오전 시초에 쇼부를 보는 겁니다. 근데 오후에는 먹을 게 없어요. 금요일에 원래. 내일 무너질 확률도 크고요. 지수 봐서는. 근데 오후만 그런 게 아니라 오전에도 지수가 시작했는데 뭐 갭을 많이 떴건 뭐가 갭을 적게 떴건 뭐가 어떻게 됐든 간에 갭 하락에서 시작을 하건 뭐가 됐건 간에 온 천지가 다 파란색 분위기다. 그러면 아예 매매를 안 하시는 것도 맞습니다. 금요일이라고 매매를 꼭 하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은 이 주식을 좀 약간 좀 이렇게 저랑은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날마다 매매를 해야 된다는 약간 그 고정관념, 아니 전업 투자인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매매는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들어갔을 때 돈을 잃을 것 같은 느낌이나 그런 환경이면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돈을 이유를 낼 것 같으면 들어가는 게 맞죠. 투자의 기본 아닙니까? 근데 봤는데 환경이 매매를 할 환경이 아니라는 걸 본인이 직감을 함에도 불구하고 들어가는 분들이 계시는 게 전 조금 이해가 안 되지만 일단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제가 저를 이해시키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일단 분위기가 물고기가 많아야 낚시도 나올 거 아닙니까? 물고기가 이 저수지에 없는데 연못에 물고기가 아예 없는데 낚시대 넣어봐야 안 되잖아요. 낚시가 안 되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는 물고기를 잡으려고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낚시대 해놓고 속으로 이제 머릿속으로 그냥 명상이나 하고, 예를 들어 뭐 내가 작곡가면은 곡 쓰려고 그러고 내가 시를 쓰는 사람이면 시를 쓰려고 하는 거고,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머리 식힐 겸 그냥 와서 하는 거지 물고기는 안 잡아도 그만이다. 이런 개념이면은 뭐 해도 상관이 없긴 한데 주식을 하는 이유는 이런 이유가 아니잖아요. 이유를 내고 투자를 해서 금전적인 이익을 거두기 위한 이런 작업인데 나는 돈을 잃으려고 주식하는 거 이런 분들 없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낚시나 이런 거하고는 다릅니다. 취미하고 이렇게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되고 꼭 취미하듯이 그 낚시광이나 뭐 무슨 골프광이듯이 막 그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하는 얘기인데 그냥 안 해야 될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예. 매매 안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욕하고 뭐 그럴 사람 없어요. 너무 그렇게 그 압박감 때문에 매매를 꼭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것 때문에 큰 그 손실을 안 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뭐 그래도 내 인생은 뭐 아니면 또 나는 무조건 못 먹어도 고야 하시는 분들은 뭐 할 수 없고요. 그런 분들은 뭐 제가 말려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할 수 없지만 어지간하면 아, 오늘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면 한두 개 종목을 해봤는데 계속 완전 그냥 막 나가리가 돼버린다. 그러면 매매를 더 이상 그것도 복구한다고 막 달려들었다가는 아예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날은 좀 매매를 피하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